엄마랑 카페에서 너무 열심히 뛰었는지 졸리고 배고파. 오늘은 뭐 먹지? 배달이요! 뽀 갑니다! 오늘은 너요. 이건 책일까요? 빵일까요? 크리스마스 접시도 놓고 뽀의 카스테라도 놓고 좀 따끔하세요. 어느 정도 준비가 끝났나? Yes! 일단 뽀까지 준비는 끝났고요. 엄마는 고생했으니 커피 한 잔을 좀 먹겠습니다. 자, 한 입 드려볼게요. 뽀의 카스테라는 사람 것보다는 좀 덜 부드러운 편인데 애들한테는 어느 정도 식감이 있어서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뽀꼬의 카스테라도 단문의 수제간식이라고 저번 영상에 탕후루 샀던 곳에서 샀어요. 문금 배송했습니다. <laughs> 진짜 사람 카스테라처럼 생겼어요. 근데 사이즈는 제가 아까 사람용 산 것보다는 작죠, 훨씬. 하지만 저 네모난 거 한 두세 조각 정도 먹였던 것 같아요. 남은 거는 잘 포장해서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뽀의 카스테라 먹방이 어, 편집하면서도 사실 너무 졸리네요. <laughs> 재미가 없고 어, 우리 애는 잘 먹긴 하지만 뭔가 먹방을 찍기에 적합하지 않은 아이 같은? <laughs> 어, 이렇게 잘 먹어주는 게 별로 없어요. 지금 편집을 하다 하다 이제 할 게 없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까지는 뽀만 찍어서 올린 거지만 다음에는 저랑 같이 한번 먹방을 찍어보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우리 뽀는 여전히 귀엽다는 거. 먹방 영상은 다음부터 좀 더 엄마가 본격적으로 먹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 같고요. 그래도 뽀랑 저랑 같은 모양의 음식을 먹는다는 게 굉장히 재밌고 어, 생각보다 강아지 수제 간식 중에서 사람이랑 똑같은 모양을 가진 간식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김밥, 떡갈비, 생크림 케이크 그러한 모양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앞으로도 즐기면서 먹방 촬영은 계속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의 먹방 주제는 바로바로 지금 딸기철이 시작되기 때문에 딸기 생크림 케이크 그걸 먹어볼 건데요. 뽀의 딸기 생크림 케이크와 저의 딸기 생크림 케이크 이걸 같이 먹어보려고 해요.
일단 예고편은 넣지 못합니다. 왜냐면 아직 안 찍었기 때문에. <laughs> 좀 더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를 꾸준히 지켜봐 주시길 바랄게요. 서른 살 이모가 말하는 오늘의 인생 느낀 점. 과정보다 결과가 중요한 생활은 생각보다 불행하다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제가 요즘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뽀는 조회수가 어떻게 처참하게 나와도 <laughs> 우리끼리 즐기며 언젠간 빛을 발할 그날을 기다리며 과정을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할게요. 조회수 낮아도 나는 괜찮아. <laughs> 뽀는 아마 더 좋겠죠? <laughs> 엄마가 안 바쁘니까. <laughs> 오늘 영상도 혼잣말을 주절주절하면서 끝났네요. 다음에는 저랑 뽀랑 같이 먹으면서 제가 경험한 만약에 누군가에게 도움될 소스도 드리고 같이 소통하면서 즐기는 그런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굿보이!